1만 년의 역사가 깃든 고대 도시 요르단의 수도 암만입니다. 필라델피아라고 하면 대부분 미국의 도시를 생각하지만 암만의 옛 이름입니다. 기원전 3세기 알렉산더 대왕의 후계자였던 이집트 프톨레미 왕조의 2세 필라델포스 왕이 자기 이름을 붙여 필라델피아라고 불렀습니다. 암만의 아침 시장 거리입니다. 오늘이 금요일이어서 이슬람 국가는 휴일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상점은 문을 닫고 그 앞에 노점상이 장사를 하고 있네요. 기원전 63년에 로마 황제 폼페이우스는 필라델피아를 데카폴리스의 하나로 편입했고 필라델피아라는 맥주와 대학교도 있습니다. 암만은 신구가 극명한 대조를 이루면서도 오묘한 조화 속에 공존하는 매력적인 도시입니다. 대부분의 집들이 모두 같은 색을 띠고 있는데 이는 모든 건물의 외장을 석재로 해야 한다는 시의 법규에 따라 지었기 때문에 한결같이 건물들이 회색빛의 주택들만 보입니다. 암만 전통시장 가운데 저렴한 가격과 맛있는 음식으로 유명하고 인기 있는 카이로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이름처럼 이집트 음식을 파는 식당입니다. 1층의 진열대에서 먹고 싶은 것을 주문하면 2층 테이블로 가져다 줍니다. 아랍어를 전혀 못하는 우리도 주문을 하기에 편리했습니다. 아이들은 볶음밥 비슷한 것을 주문하고 나는 오늘 하루 종일 걸어 다니려면 든든하게 먹어야 하겠기에 고기 종류를 시켰습니다. 양고기를 꼬챙이 꼬지에 끼워 굽는 요리인 슈아르마와 우리나라의 도가니와 비슷한 양족발을 한 접시 주문했습니다. 1층에서 주문하고 2층으로 올라가서 조금 기다리니 식사하는 테이블로 주문한 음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옛 성터인 암만 성채에서는 많은 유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암만의 랜드마크로 세계에서 가장 크다는 국기 게양대도 보입니다. 성채는 L자형 모양으로 40에이커인데 우리로 말하면 49,000평 정도 됩니다. 로마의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 황제 시대로 거슬러 올라가는 헤라클레스 신전이 발굴되었고 이것은 그 일부가 1993년에 복원되었습니다. 이 자리는 철기시대 암몬족의 신인 밀곰의 성소가 있었던 곳입니다. 기둥 높이는 10m이고 6개의 기둥이 우뚝 서 있지요. 크기는 길이 31m에 폭이 26m의 신전입니다. 멀리 시내의 로마 원형극장도 보입니다. 외부의 침입을 막기 위해 방어벽, 견고하게 건설된 암몬성은 현재 아랍어로 자발 엘칼리아로 불립니다. 주변 사방의 깊은 계곡을 사이에 두고 서 있는 성채는 로만 비잔틴 시대의 것이 남아있으나 아래 성채는 청동기 시대의 것으로 성경 이전 시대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8세기 우마이야드 아랍 왕조 때 세운 궁전으로 현재 암만 시타델에서 가장 오래된 건축물입니다. 돔은 현대식 재건축물이죠. 기념비적인 출입구의 재건축된 돔 천정이 보입니다. 우마이야드 궁전은 기존의 로마 건축물을 증축해서 만든 것으로 우마이야드 왕조 때 암만의 통치자가 거주하며 행정을 담당했던 곳입니다. 우마이야드 왕조에 의해 건설된 왕궁은 복원 작업이 한창 진행 중입니다. 6, 7세기 비잔틴 시대에 세워진 교회터가 발굴되고 로마 시대에는 이곳을 중심으로 아크로폴리스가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식민지였던 BC 63년부터 필라델피아는 도시국가로 번영을 누리게 되는데 이때 원형극장과 헤라클레스 신전, 님페니움 등이 건설되었습니다. 우마이야드 시타델에는 원형으로 수심 6m에 지름 17.5m가 넘으며 최대 1300톤의 물을 담을 수 있는 저수조가 있습니다.
암만 성채의 동쪽 끝에 있는 요르단 고고학 박물관입니다. 1951년에 설립되었으며 요르단의 고고학적 지역에서 출토되고 발굴된 유물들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석기시대부터 초기, 중기, 후기, 청동기, 철기시대, 그리고 페르시아 헬레니즘, 나바티안 시대와 로마 시대, 그리고 비잔틴 이슬람 시대로 구분되어 전시되어 있습니다. 진귀한 기념비의 비문이나 역사적으로 중요한 국보급 유물도 많지만 서민적이고 일상적인 도자기류와 유리제품이나 부싯돌, 금속도구, 보석으로 만든 조각품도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른 박물관에서는 보기 힘든 특이한 전시물들도 있죠. 히브리 구약성서 사본 중 가장 오래된 것으로 기원전 2세기에서 기원 1세기경의 것으로 알려진 쿰란의 사회사본
死海古卷。
원본 일부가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2007년 당시 다른 곳에 더 큰 고고학 박물관을 지을 계획이 있다고 하는데 아마도 지금은 최신 시설의 박물관이 개관되어서 있을 것으로 여겨집니다. 1971년에 설립된 요르단 민속박물관은 암만의 로마 원형극장 오른쪽에 있고 원형극장 입구에서 검표를 했기 때문에 박물관에 별도 입장료나 검사를 하지 않고 입장할 수 있습니다.
규모는 작지만 지역 주민들의 전통문화를 보여주는 생활 양식과 풍속 등과 관련된 자료들이나 수공예품, 복장, 악기 등을 많이 전시하고 있습니다. 유적이나 유물보다는 민속문화 관련 전시물과 독특하고 놀라운 모자이크 컬렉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극장 무대의 다른 쪽 끝에는 인기 전통 박물관에는 정교한 자수나 아름다운 골동품 보석 등 요르단 전통 의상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마다바와 제라시의 6세기 모자이크들을 가지고 있죠. 베두인들은 오랜 세월 요르단에서 살아온 원주민이자 진정한 요르단 사람들입니다. 요르단이 베두인 민족 문화를 강조하는 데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왕정국가로 베두인의 후예를 자처하는 요르단의 하심 왕가는 정치와 군사 차원에서 베두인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베두인을 요르단의 민속 문화로 강조하며 왕실과 국가에 대한 충성과 지지 기반을 다지는 듯 합니다. 전시물이 지역적 차이나 문화적 다양성은 별로 없고 요르단의 시골과 전통적 삶에 맞추어 왕가 통치 정당성과 민족 통합의식을 강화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요르단 체제는 제1차 세계대전 이후 오스만 제국이 무너진 뒤 영국 주도로 세워진 왕정국가입니다. 그러나 이 나라는 구약 성서의 중요한 무대였고 고대사의 유서 깊은 고장이기도 하였습니다. 요르단은 국민의 92% 이상이 수니파 이슬람교도이지만 팔레스타인이 인접해 있기 때문에 국민의 7%가 기독교입니다. 암만 다운타운 중심가의 이정표 역할을 하는 후세인 모스크는 압둘라 1세가 1924년에 건설했습니다. AD 640년에 건설된 모스크가 있었으나 현재는 사라지고 없습니다. 후세인 모스크는 1987년 보수공사를 마치고 현재의 모습을 하고 있지요. 이슬람교도가 아니면 모스크 입장은 금지되지만 말을 잘하면 관리인의 안내를 받아 모스크 내부를 둘러볼 수도 있습니다. 후세인 모스크는 종교적인 목적 이외에 암만 사람들의 생활 중심이 되는 곳으로 버스 정류장과 재래시장 등이 주변에 가득 있습니다.